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특집 다섯 번째 시간으로 일산 오일장 추석 대목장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어머니들이 쭉 나와 계시네요.
아니, 어머, 진짜
아침 새벽부터 나오신 어머니들 보따리가. 자, 건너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많이 파셨어요? 점심들 잡수시네. 많이 잡숴. 다 파셨네. 아침에 고들빼기 내가 고들빼기 사갔잖아. 아침에 마수. 다 파셨네. 덕분에.
그러면 아주 고들빼기 다 나오면 아침결에 다 없어져.
어. 그 점심 잡섰어?
어, 마수해 주셔서 좀 고마워.
점심 잡섰어?
먹었어요.
여기다 한마디 하세요. 전국에. 저 추석 잘 세라고.
네.
어, 한마디 하세요.
뭐라 그래야 돼?
추석 명절 잘 세세요 하세요.
잘 안 들려서.
여기다 하세요, 말씀.
주선명절 잘 지내고 오라고. 네, 축하, 축하한다고.
마스크 올리고.
네, 축하하세요.
<laughs>
말도
많이 파셔. 자, 아침 새벽부터 보따리 들고 나오셔가지고 장사를 다 하셨네요. 이 골목은 어머니들이 쫙 장날마다 나와 앉아 계신 골목입니다. 마른 도라지, 햇고사리, 저 뒤에서 지금 더덕을 까고 계시네요. 아이고, 고부라지셔가지고 솔잎까지 따오셨네. 어? 점심시간이 지나서 오후 지금 한 시를 넘어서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 골목도 많이 나왔습니다. 때깔 좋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님 여기도 나오셨네. 어? 금천장, 문산장, 아이고, 여든 다섯 되신 우리 미역장사 아버님.
예. 예.
<laughs> 많이 파셔.
여든다섯 되신 아버님이 완도에서 미역 다시마를 들고 나오셔가지고 항상 장날마다 장사를 하십니다. 여기는 어머니들 보따리, 신토불이, 배추가 나왔고, 요거는 토란줄기래요. 토란줄기 얼마씩 합니까? 방송 장사 잘 하시려고 어, 사진을 찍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진이 아니고 방송. 인삼 아저씨 장사 많이 하셨어요?
예, 많이 했어요.
어, 어제 금천에서는.
금산, 금산.
금천에서.
금천에서?
어, 금천 안 가셔서?
금천 잘 안 가요.
그죠?
예.
오늘 아주 멋지게 선글라스 끼셨네.
예, 예, 예.
<laughs>
예.
키로에 얼마씩 해요? 키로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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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러 다니는 사람이.
키로에 얼마?
키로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키로에.
금산, 금산?
예, 금산.
아, 많이 파시고, 고사리 한 그릇에 삼천 원, 오천 원, 사천 원.
키로에 십만 원.
호박잎이 나왔어요. 많이 파셨어요? 손톱 한모 삼천 원. 솔잎이 나왔어요. 이야, 송편 드시라고 솔잎 오천 원. 토란 오천 원, 비트. 햇밤을, 공주 햇밤 오천 원. 자, 이걸 먹으면 아예 저 그냥 시끌벅적한 겁니다. 여기가 일산시장 본장 대로입니다.
수프도 너무 비싸요. 한 잔에 한
많이들 나오셨어요. 후추가 여기도 있습니다.
아니 이모 우리 집에 굴렸다 가냐 후추 이거.
과일 상회가 바쁩니다. 유통, 푸른 유통. 생방송이야. 네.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아이고, 안녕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생방송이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나한테 얘기하지 마, 전국에.
네, 아무쪼록 네, 추석 잘 세시고 건강하시고요.
추석 잘 쓰시라고. 어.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아이고, 대박은 이미 났는데 뭘 또 나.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개씩 올라가세요, 네 개.
얼마?
오빠, 오빠, 오빠도 한 마디 해줘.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좋아요.
장갑 네 개요.
여기 밭, 갓 제대한 우리 아드님입니다. 아드님. 아드님 한마디 해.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좋아요.
사, 사, 사장님 한마디 해.
이수길 화이팅!
푸른 유통 화이팅 해, 이제.
화이팅!
좋아요. <laughs>
푸른 유통 화이팅!
고향에 한마디, 고향에 계신
자, 푸른 유통 화이팅!
실시간이야.
고향에 계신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어.
저 동생입니다, 형님. 잘 계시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파이팅!
즐거운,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좋아요. 여기 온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장모님, 따님, <laughs> 아드님.
예, 코로나에 저기 건강하십시오.
대박나세요.
사랑합니다.
좋아요. <laughs>
네, 사랑해요.
일꾼들이야? <laughs>
자,
손 흔들어줘. 따님이 엄마 꼭 닮았네.
네.
아이고.
코로나 힘내세요.
좋아요.
네.
많이 파시고.
아니, 오늘 웬일이셔?
생방송이야.
들었다 가세요.
도라이대 생방송. 이쪽 한과, 한과 즉석에서 지금 나옵니다. 난리가 났네요. 이야. 아주 때깔 좋습니다. 맛있는 한과. 제사상에 올라갈 한과. 이수길티비가 전국에 난립니다, 지금. 어? <laughs> 제주도에서 이거 주문 들어오겠는데. <laughs> 티비야. <laughs> 명절 맛 나네요. 어. 자, 햇도라지가 나왔고, 여기는, 이야, 더덕이 아주 그냥 흙이 듬뿍 묻어 나왔습니다. 한 줄 오천 원, 햇밥. 최고야. <laughs> 아, 근데 좋네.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laughs>
야, 햇밤이야!
에, 햇밤 사장님이십니다. 금천장에서 만났고, 김포장에서 만났는데, 일산장에서 또 만났어. 대박!
Thank you very much.
<laughs> 오케이.
I love you.
비티가 사천 원, 감자에 밤고구마, 마늘종, 깐마늘 삼천 원입니다. 이쪽은 남해, 남해 멸치가 박스에 만 원입니다. 박스에 만 원. 이야, 깔끔하네.
저걸로요?
만 원짜리 멸치.
여기는 깨가 쏟아집니다. 깨 냄새가 물신샘 들기름. 안녕하세요. 대박 좀 나셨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한과집입니다. 한과.
오랜만입니다.
어. 정신없죠?
네, 바빠요.
마스크 코까지 올려, 코까지. 어. 그 한마디 하셔. 대목장 어떠세요?
대목장이요?
어. 재미 좋아?
예, 할만합니다.
<laughs>
오천 원입니다.
많이 안 달지요?
할만해요. 예, 맛있어요.
아무튼 많이 파시고.
잡숴보세요.
하나 더 맛보자.
예, 거기도 있어.
요, 요렇게 하면 얼마짜리 이거?
예, 오천 원씩입니다, 한 봉에.
오천 원짜리, 그 다음에 만 원짜리, 그죠?
예, 짭짤한가. 이거는 만 원짜리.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여기 오천 원입니다.
한과. 즉석에서 지금 만들고 계십니다. 여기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죠? 즉석 한과 오천 원, 만 원. 자, 오늘 하루 대박 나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손 흔들어 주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어, 우리 어머니 단골입니다.
화이팅.
그죠? 여기 고추가, 청양고추가 나왔네. 저쪽에서 뻥튀기가 뻥뻥뻥뻥뻥. 여기 송편 나왔습니다. 국산 연근이 나왔네. 연근이 나왔어요. 연근이 횡성더덕이 한 근에 사천 원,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네.
맞죠? 아닌가? <laughs> 만 원이네, 삼 근에. <laughs> 연근은
세 근에 만 원입니다. 연근은 사천 원, 오천 원.
사천 원에 오천 원입니다. 밭에서 바로 캐왔네. 그죠?
예.
쌩쌩합니다. 얘는 안동 햇생강 한 근에 사천 원입니다. 이야, 좋네.
이런, 이런 걸 찍어가야죠.
들어보세요. 들어보셔. 이거 제일 큰 거.
아니, 이런 걸 찍어가야지. 어, 이런 걸 찍어가야지.
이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그렇죠.
이리, 이거 이름하여 능이버섯.
비싼데 끝내주는 거죠. 능이.
닭백숙에 딱 하면 죽이는데, 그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지금 얼마짜리 저거?
저게 이제 여- 여러 가지인데, 이제 십육만 원, 십팔만 원 그래.
어.
일 킬로그램.
여기 한참 철이네, 그죠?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끝났, 끝났어요?
예, 예.
끝났답니다. 오늘 마지막입니다.
올해는, 올해는,
그죠? 빨리 나오세요. 이거, 이거 한참 남았네, 그죠?
올해는 저 태풍하고 그런 것 때문에, 예, 양도 조금.
모든 게 다, 그죠? 어.
예, 생강 세 근에 만 원이요.
자,
세 근에 만 원. 찍어요, 찍어. 세 근에 만 원.
대박나셔.
네, 감사합니다.
꽃이 천국입니다. 먹거리도 듬뿍.
선도부에 이쪽에 뻥소리가 납니다. 이쪽 골목부터 일산시장이 쫙 늘어서가지고 지금. 자, 가봅시다. 여기 뻥튀기, 종일뻥입니다. 이 골목부터는 입체 여지가 없습니다. 이 골목부터는 정신없어요. 한마디 하시죠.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죠?
너무 이뻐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요.
전국에 한마디 해요. 실시간이야. 전국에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고생 많으시네요.
어. <laughs> 대박 나시고 십 년은 젊어지셨네. 어. 뻥입니다. 뻥. 계란. 여기는 잡동사니 족발입니다. 족발. 매운 양념 족발. 자, 이 골목은 뭐 교행이 안 될 정도입니다. 교행이. 뽕나무가 일산에서도 왔어요. 뽕나무 버섯. 뽕나무 버섯 안 가는 데 없네요. <laughs>
왜 자꾸만 가지?
뽕나무 버섯 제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네. 가는 곳마다. <laughs> 이거 무슨 버섯입니까?
그러게. 생목이버섯이요.
생목버섯, 생목이버섯.
네.
이거 올해 나온 거야? 언제 나온 거야 이거?
생 따오는 거예요.
어디서 따와 이거?
이거 농장에서 바로바로.
어, 이거 뭐에 좋아요? 어쨌거나 박 터지세요. 박 터지라고 박 터져. 국산 여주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과일 백화점입니다. 색깔이 기가 막히네요. 과일 백화점 화이팅! 좋아요. <laughs> 한마디 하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예. <laughs> 오케이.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요.
여기도 한마디.
뭘?
<laughs> 뭘? <laughs> 참말로.
네, 감사합니다.
어?
즐거운 명절 잘 보내세요.
어, 일산, 일산 시민, 고향 시민에게 한마디 해야지. 추석 잘 보내시라고.
네. 아, 고향 시민?
어,
어, 고향 시민들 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어,
명절 즐겁게 잘 보내세요.
어, 토란이 이렇게 해서 오천 원입니다. 빨리 나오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숙주나물이 이천 원. 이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틈이 아주, 틈이 더 많네.
대박 나시고.
네.
네. 이쪽은 본장 안쪽입니다. 이게 이제 오일장이 지금 도로가를 쫙 늘어서 가지고, 이야, 난리가 났네요. 마늘 까는 어머니 많이 파셨어요? 많이 파셨어? <laughs> 숙주나물이 얼마입니까?
천 원입니다.
날 보고 얘기하시죠. <laughs> 생방송이에요.
그게 뭡니까? <laughs>
한마디 하시죠.
안 해요.
<laughs> 덕정장에서 만났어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참말로.
아줌마.
파이팅 하시고 많이 파세요.
어? 고구마. 고구마. 일 킬로그램
고구마, 고구마. 자, 많이 파셔.
예.
이 골목이 또 난리가 났습니다. 예, 이 골목이 지금 난리가 난 골목이에요. 난리가 났습니다. 표고버섯 일 킬로그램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국내, 국내산 경상대추 오천 원. 자, 소리가 안 들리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laughs> 소리 질러. 대박 나시고.
아, 저기가 만 원이요.
여기 생선
아, 동태포 오천 원 들어가요. 오천 원씩. 오대포 이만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에 가져갔어요. 이건 세 마리 만 원. 이건 한 마리가 칠천 원인데 세 개 다 이만 원.
갑시다. 아이고, 몸살이 납니다. 이야, 송편이 아주 그냥 뭐 산더미 같이 쌓여 있습니다. 와, 햇밤 한 대 오천 원. 까서 바로 즉석에서 까줍니다. 비트 한 개에 이천 원. 족발. 예. 족발 꼬리입니다. 꼬리. 제주도 덕이 한 근에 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만 원. 곡성 해토랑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곡물, 곡물장. 요 골목도 지금 이제 옷장사들이 쫙 늘어서 있고. 막걸리 마시 소주 마셔. <laughs> 대박난 집입니다. 대박난 집. 일산장의 에, 명물. 등갈비죠, 등갈비.
많이 파셔.
저 보고 들어가세요. 남을 들어가세요.
자, 이쪽 골목으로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면은 계속 창이 펼쳐지죠. 자, 여기 신발이 깔려있네, 깔려있어. 맞으면 오천 원. 쿠션 오천 원, 쿠션 오천 원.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바닥에 엄청 깔려있네요. 이 골목은 왼쪽에는 생선전이고 오른쪽엔 옷이 아주 복잡한 골목입니다. 이 골목. 일산 오일장터 추석 대목장으로 사람들이 아침부터 오늘 엄청 많이 나왔어요. 곡성토란 이 킬로그램 구천 원입니다. 즉석구이 김. 이 골목은 이제 김 냄새가,
올라다가 이래서 안
와, 코를 찌릅니다. 김 굽는 냄새. 땀이 뻘뻘, 그죠? 두 봉지, 세 봉지입니까? 오천 원.
이제 없어, 콩나물 같은 거.
없어서 못 팝니다. 없어서 못 팔아. 김.
앞에서 안 보고 가세요.
등고기, 등갈비, 도너츠, 마늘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더 가야 됩니다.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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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근데.
신호대기. 이쪽을 한번 잠시 보여주겠습니다. 밖에서. 뒤로 쫙 연결이 돼가지고 밑까지 어마어마하게 서 있습니다. 자, 갑니다. 이 골목도 양 사이드로 고사리가 한 근에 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공주 앞 햇밤이 팔천 원, 한 개. 보성 쪽파, 보성에서 올라온 쪽파, 파 만 원입니다. 만 원 한 단에. 햇마늘이 한 봉에 이천 원에 나와, 브릭 브로콜리 이천 원입니다. 사탕에 미숫가루, 현미볶음, 열무볶음. 여기는 볶음 판매장.
삼만 육천 원?
어제 김포장에서 뵀던 녹두점이 여기 일산장에도 출현했습니다. 자글자글 녹두, 대파가 삼천 원, 시금치 한 단에 사천 원. 이야, 뭐 벌써 이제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가 나왔습니다. 추억 속의 아이스케이크 천 원입니다.
얼음과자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천 원.
얼음과자 아이스케이크.
추억의 아이스케이크입니다. <laughs> 아이스케이크 네 개. 추억의 아이스케이크 한번 보여주세요.
아저씨 양평역에서도 봤잖아요.
그러니까 먹어봤잖아, 내가. 아이스케이크.
요거 천 원씩이야.
개당 천 원. 대박입니다. 많이 파셔. 이걸 먹고 난리가 아니네. 옥수수.
아니면은 조그마니까 만만해서 그런지.
오른쪽은 옷을 팔고 왼쪽은 생선전. 여기는 깨를 볶습니다. 이야, 깨냄새 코를 찌르네요. 여기는 우엉차 차 종류. 여기는 화폐입니다. 삼배 보자기. 많이 쓸 일이 많죠. 집에서 각종 만두질 할 때, 국 만들 때, 두부 여러 가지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는 과일 흰고배가 세 개에 만 원. 각종 카드가 환영합니다. 우와, 추석 송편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완전 송편이 엄청 쌓여있네. 자, 저 골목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버섯 팥이랍니다. <laughs> 피곤해 졸아가지고 잠시 눈을 감고 계시네. 버섯 한, 그래서 오천 원씩. 가지가지. 이야, 이거는 완전 독채 나왔습니다.
아이씨.
독채. 신토불이 된장. 고추장 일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쌈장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 여기는 상, 옛, 옛날 상. 아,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씩, 에, 인파가 줄어드네요. 가지가 엄청 크네. 두 개 천 원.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무 한 개에 삼천 원, 사천 원.
야, 너, 너.
여기는 새우가 나왔습니다. 꽃게도 나오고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짜리, 낙지 네 마리에 만 원짜리 있습니다. 간장게장 골고루 다 나왔습니다. 여기는 끝자락이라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동네.
손발 너무 커요.
자, 여기는 이제 의류, 의류점, 이불입니다. 일산장의 이불집. 자전거 타고 들어오는 사람, 양말이 멋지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끝자락에 뻥튀기가 있고, 다음 작동산이. 여기가 마지막 에, 끝입니다. 뻥튀기 소문난 집입니다.
아니, 완전히 십 년, 안녕하세요. 십 년은 어려 보이네. 어?
어려 보여? 젊어 보이는 게 아니고?
어려 보여. 애기 같아.
하나 더, 한 봉다리 공짜로 드려야 되겠네.
예? 공짜로!
십, 십 년 연하로 보인다잖아.
예.
그, 그 작전 아닌가?
사장님, 나 이거 하고 떡, 떡, 두 번, 떡.
작전. <laughs> 여기는 일산의 소문난 뻥튀기입니다. 뻥튀기. 어디 장사 잘하셨어요? 대목장인데.
안 돼요, 지금은.
안 돼?
네.
어머, 근데 왜 또 여기는 휘어? 휘어 죽겠다. 응?
너는 염색 안 하는
염색을 해야지, 거기도 같이.
염색 좀 해줘봐.
일단 제가 사모님한테 내가 다른 사람 오는데.
자, 오늘 일산장 오일장 추석 대목장인데, 아주 중간에는 사람들이 복잡, 복작복작한데 여기까지 오니까 에, 그렇게 복잡거리진 않은 상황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추석 대목장 일산장을 쭉 훑어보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몸보신 하나.
해야지 몸 되지. 집에 가만히 있으면 몸 되나?
자, 감사합니다. 요 하나 얼마짜리예요?
이천.
마지막에 이렇게 뻥튀기 집이 이천 원입니다. 즉석에서. 세, 저 뻥튀기는 세 봉다리에 오천 원짜리. 이거 싼 집이에요. 많이 나와서 사가시기 바랍니다. 심심풀이. 자, 마무리합니다. 추억의 아이스케이크 아저씨 또 오네. <laughs>
하는 거자, 씨.